그래서 저술 진행 절차라든지 출판 진행 절차, 광고 홍보 개요, 2차 생산 기획. 먼저 저술 진행 절차에서는 크게 저술의 개요, 저술의 수행이 있고, 출판 진행에서는 의뢰형, 자비형, 홍보에서는 이렇게 있고 2차 생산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술 개요에서는 다시 크게 나눠서 아이템 확정에 의해서 이렇게 확정을 위한 절차도를 찾아서 기록을 해 나가고, 환경을 먼저 분석합니다. 책쓰기 환경 도표를 환경을 분석하게 되면 이런 환경 분석 도표를 따라서 내가 어떤 일을 어떻게 진행해서 저술 분야를 어떻게 분석하고 자원 투자, 저술 시간, 정보 이해, 정보 방향 분석, 기존이냐 이것이고, 그 다음에 이 환경에 근거해서 저술 분량을 선택합니다. 내가 이슈 정보를 수집형과 설계형 중에서 이슈 정보를 설계형으로 고급이다. 그러면 전엽형이다. 그러면 150페이지를 목표로 잡고, 부분형이다. 6시간으로 잡으면 80페이지 정도가 목표 분량이 되겠죠. 물론 기간이 정해져 있, 이건 이제 15주고 대학원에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10주로 잡혀 있거든요. 네, 이제 2기 모집은 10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10주로 잡으면 분량이 결정이 되고, 15주 아니면 20주, 30주로 잡으면 분량을 더 늘릴 수 있겠죠. 네, 이렇게 해서 정확하게 저술 환경을 분석을 해 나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개요를 설정하죠. 예, 도서 제목, 저술 의도, 저술 목표, 도서 내용, 예상 독자, 근거, 도서 특징, 예상 목차 이런 걸 다 잡고, 이거 다 방법이 있습니다. 쓰는 방법. 그냥 항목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걸 어떻게 쓰는지 목표를 설정할 때 쓰는 방법이 아예 정해져 있어요. 그게 다 기술입니다. 처음에 주어는 뭐로 써라, 동사는 뭐로 쓰고 그 사이에 의문사항을 찾아서 채워가라. 그럼 정확하게 목표가 나옵니다. 그래서 목표와 의도와 배경이 그대로 하나의 알고리즘으로 연결이 돼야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시장성 결정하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저술의 수행이 들어가죠. 저술 수행이 들어가면 자, 이렇게 되겠죠. 방금 위에 게 전부 기획입니다. 방금 위에 보셨던 게 전부 기획이라고 한다면, 예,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되느냐에 대한 기획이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기획에 따라서 실행이 들어가죠. 어떻게 정보를 수집할 거냐, 예, 어떤 형태로 수집할 거냐, 내용을 어떻게 설계할 거냐. 주로 이제 우리는 융합형으로 합니다. 노트형 구성은 좀 쉽습니다만 시간이 좀 더 걸려요. 이것도 어떤 면에서는 융합형보다 얘가 더 쉬울 수 있어요. 시간이 좀 있는 사람 6개월 정도 잡아야 됩니다. 이거는. 저는 사실 이 방법을 했어요. 30살 때. 왜냐면 그때만 해도 저의 설계 기술이 없었어요. 지금 설계 기술은 지금 한 개발된 지가 5년 정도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 지금 이제 이 설계 기술을 배우고 있는 거죠. 이 기술은 정말 여러분들 독특합니다. 아직 전 세계 어디서도 발견되지 않았던 것을 최초로 발견했고, 그래서 지금 현재 인천교육청에서는 교사 연수만 2,000명을 했죠. 정말 언어로 된 정보를 내 머릿속으로 가져와서 정보와 내 머릿속이 일치되는 것. 이 책과 내 머릿속의 정보가 일치되는 것. 이걸 도라고 그러거든요. 상황과 내가 인지한 세계가 일치되는 것. 이걸 도라고 그래요. 내 머릿속에 있는 정보와 내가 전달한 사람에게 정보가 일치되게 하는 것. 이게 도예요. 그래서 도란 뭐냐? 내가 인지한 세계와 인지한 내용이 일치하는 것. 내가 정보가 가진 정보를 전달했을 때, 말, 글, 행동으로 전달했을 때 이것이 내 머릿속에 가진 것과 일치하는 것. 결과적으로는 현상과 나타난 결과를 일치시키는 것. 이걸 도라고 그러거든요. 자, 그래서 이러한 이 설계들을 토대로 하는데, 제가 이거 했을 때는 이 설계 기술이 없어가지고 노트형을 썼어요. 근데 노트형 상당히 쉽고 빠르게 할 수 있어요. 책 100권을 읽는다 그러면 100권이 중복 제거하고 누락 채워서 오류를 잡은 다음에 여기에 다 기록됩니다. 그러니까 책 100권 읽으면 이런 노트 한 권 나와요. 책 100권. 여러분 보세요. 독서법 책 100권 읽었습니다. 5권 읽으면 나머지부터는 어떻게 될까요? 중복될까요? 안 될까요? 독서법이라는 주제로 책을 100권 샀으면 예, 5권 안 넘어가면 다 중복이에요. 중복 누락 제거해서 이 책 노트 한 권에다 딱 채우면 이게 책 100권짜리예요. 저는 이 노트 한 권 가지고 30년을 울고 먹었습니다. 강의, 책 쓰기, 뭐든 다, 사업까지. 이게 바로 이 노트형 구성인데 정말 재밌어요. 아주 쉽게 쓸 수 있는 방법입니다. 단지 10주 안에 쓸 때는 쉽지 않죠. 10주 안에 쓸 때는 대략 융합형 설계가 나와요. 왜냐하면 책들의 정보를 모아가지고 융합을 해서 체계를 잡은 다음에 쓰니까 시간은 이게 빠르죠. 근데 이거는 약점이 방금처럼 설계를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선택이죠, 이제. 그래서 저희 대학원에서도 요걸로 할래, 요걸로 할래 선택하라고 하죠. 근데 <laughs> 이번에 보니까 전부 이걸 선택하는 거예요. 왜? 이번 기술을, 이번 기회에 이 설계 기술을 배우고 싶다는 거죠. 이거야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거니까. 네, 그래서 이건 전부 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이걸로 선택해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설계형 쓰기, 그 다음에 글쓰기를 완성하고 인포그래픽으로, 그 다음에 도서 지원글들을 완성하면 저술이 완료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저술을 하고 출판 진행을 하게 되면 이제 의뢰형이냐 자비형이냐에 따라서 의뢰형을 하게 됐을 때, 예, 그 다음에 자비형으로 하게 됐을 때의 방법들을 따라갈 수 있죠. 그 다음에 광고 홍보 처리하고 마지막에 요즘에 책 써가지고 성공하는 거 없다고 그랬죠. 예, 전부 책은 제2차 생산을 목표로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2차 생산에서 더 멋진 책을, 더 멋진 생산을 해낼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 됩니다.